글을 보니까 교회와 목욕탕에 공통점이 있다. 쭉 열거해 놨는데 그 중에 제 눈에 들어온 몇 가지가 있었어요. 첫째, 벗겨져야 한다. 목욕탕은 뭘 벗기죠? 때를 벗기고, 교회는요, 죄를 벗기고. 두 번째, 뜨거움과 미지근함과 차가움이 공존한다. 목욕탕 가면 열탕도 있고 온탕도 있고 냉탕도 있는데, 교회 오면 뜨거운 신자도 있고 미지근한 신자도 있고 차가운 신자도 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뜨거운 신앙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나갈 때에 몸과 마음이 개운하다. 예, 목욕하고 나면 몸과 마음이 개운하죠. 교회 오면 올 때는 인생의 무거운 짐 때문에 마음이 답답했는데 예배하고 주님을 만나고 돌아갈 때는 뭔가 마음이 개운해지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 혹시나 여러 가지 어려움들, 답답한 것들이 있었더라면 오늘 주님 안에서 해결받고 돌아가실 때는 가벼운 마음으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유태인 출신의 유명한 철학자 가운데 마틴 부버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쓴 책 가운데 인생의 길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읽어보면 그런 일화가 소개돼요. 유대인 랍비 가운데 아이삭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아이삭이라고 하는 랍비가 어느 날 꿈을 꿔요. 꿈속에서 프라 궁궐로 가는 다리 밑에 황금이, 보물이 숨겨져 있는 꿈을 꾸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냥 그러냐고 지나갔는데 그 다음날 똑같은 꿈을 꿔요. 그 프라 왕궁으로 가는 그 다리 밑에 보물이 있는 것을 또 꾸게 됩니다. 세 번째 날에도 동일한 꿈을 꾸게 됩니다. 야, 이거는 단순히 꿈이 아니라 실제인가 보다. 그래서 먼 길을 떠나요. 며칠 동안 고생해서 드디어 프라 왕궁 목전에 가게 됩니다. 근데 그 왕궁으로 들어가는 다리를 수많은 군사들이, 경비대들이 지키고 있어요. 그 다리에 아무나 접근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그 다리 밑을 왔다 갔다 하니까 그 다리를 지키고 있던 경비대장이 불러요. 여보시오, 왜 자꾸 이렇게 여기를 왔다 갔다 하냐고, 누구 만나러 왔냐고, 뭘 찾으러 왔냐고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삭이 자기 꿈 얘기를 해줘요. 아니, 사실은 내가 며칠 전에 꿈을 꿨는데 이 다리 밑에 보물 있는 꿈을 꿨다. 내가 그걸 확인해 보고 싶어서 왔다.
그랬더니 이 경비대장이 껄껄껄 웃으면서, 아니 어리석게도 그 꿈 하나 가지고 여기까지 왔냐고, 아 그런 꿈은 다 꾼다고, 나도 꿈 얘기를 한번 내가 해주겠다고. 나도 사실 며칠 전에 꿈을 꿨는데 저 카라코브라라고 하는 마을에 예작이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아이삭인데 그 아이삭이 살고 있는 집 마당에 보물이 있는 꿈을 꿨다. 근데 나는 찾아가기를 포기했다. 아니 아이삭이라고 하는 당시 유대인들에게 흔한 성인데 거기 가가지고 아이삭 찾는 것도 시간 낭비고 설상 찾더라도 그 집에 보물이 있는지 어떻게 알겠냐. 나는 포기했다. 근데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이 아이삭이 깜짝 놀랍니다. 왜냐? 자기가 바로 그 마을에서 온 자기 아버지가 예작인 그 아이삭이거든요. 아니 저건 내 얘긴데? 그 우리 집 마당에 보물 있나? 그래서 얼른 자기 집으로 돌아가요. 그리고 자기 집 마당을 파봅니다. 그때 실제 그 마당에 보물이 숨겨져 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보물을 팔아다가 아주 훌륭한 회당을 짓고 아이삭 기념관도 짓고 합니다. 이건 유대인들에게 그냥 흘러 전해 내려온 얘기인데 저자가 그 책에서 이 이야기를 소개한 이유가 있어요. 보물은 멀리 있다는 거예요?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집 마당에 보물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집 마당에 보물은 보지도 못하고 멀리 있는 것만 찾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허송세월 하는 거죠. 여러분 곁에 여러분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이 있지 않습니까? 그 아내와 남편이 보물이에요. 근데 어디 멀리 무슨 드라마 속에서나 나타나는 그런 멋진 왕자 같은 멋진 공주 같은 그런 사람들만 생각하다가 가정에 불행이 찾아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은 뉴스에서 군대, 입대, 훈련소 이런 단어만 나오면 귀가 쫑긋해집니다. 예? 옛날에는 그냥 흘려들었는데 요즘 그런 얘기만 나오면 그냥 글로 뉴스 귀가 가요. 왜 그럴까요? 우리 아들이 내일 군대 가기 때문에 그래요. 아, 근데 어제 갑자기 논산 훈련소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3명이 나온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나? 다행히 우리 아들은 논산은 가지 않습니다. 저 일산으로 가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이 군에서의 집단 감염이 좀 걱정되는 때 아닙니까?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논산 훈련소의 3명의 청년이 모두 다 신천지 대구교회 교인이라는 거예요.
왜 젊은이들이 그렇게 신천지에 빠져가지고 자꾸 이렇게 사회를 어지럽게 만드는 지탕의 대상이 되었는가? 그들은 가까운 것 속에서 소중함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들이 기존의 교회에 다녀본 사람들이 많습니다. 청년부 활동 열심히 한 그런 청년들도 많습니다. 근데 기존 교회에서 신앙생활할 때 별로 재미가 없는 거예요. 순한 맛은 자극적이지 않잖아요. 근데 순한 맛이 건강하거든요. 그걸 몰라요. 멀리 뭔가 더 자극적인 거 이런 걸 쫓아가다가 이단에 미혹되게 되고 그 영혼도 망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라의 골칫거리가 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보물은 멀리 있지 않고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곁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보물입니다. 요즘 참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옛날에 부모들이 학교 가라 학교 가라 해도 가기 싫다고 가기 싫다고 했던 애들이 요즘은 엄마한테 사정한대요. 엄마, 나 학교 좀 보내달라고. 하도 학교를 못 가니까 답답한 거예요. 옛날에 이렇게 학교의 소중함을 몰랐어요. 학교에서 친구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몰랐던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에는 그냥 지겹기도 하고 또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가지 말까? 한 주 빠질까? 그랬는데 요즘은 예배당을 너무 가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대광교회 바로 이곳에 여러분의 동역자들 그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은혜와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걸 우리가 늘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돼요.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에 함께 하신단 말이죠. 이걸 믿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믿음의 눈을 크게 뜨고 지금 내 곁에 분명히 와 계신 그 주님을 경험하고 내 마음속에 확증하고 살아가야 돼요. 근데 그렇지 못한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재미있는 비유를 가지고 설명을 해주십니다. 자, 어떤 비유냐면요. 성경을 한번 보세요. 6절입니다. 6절. 시작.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다. 하나님은 잊지 아니하시는 분이다. 그런 말이죠.
지난 4월 15일 무슨 날입니까? 여러분에게는 총선이 더 기억될지 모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 4월 15일은 저희 어머니 사주기 추모일입니다. 그래서 공휴일은 아무래도 사람들이 붐빌 것 같아서 그 전날 저희 집사람하고 둘이 다녀왔어요. 가면 이제 부모님 묘소에 이렇게 동판으로 만들어가지고 시편 1편 말씀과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찬송가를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놨습니다. 그 앞에서 속으로 고백했어요. 부모님, 생전에 자녀들에게 그렇게도 그렇게도 원하셨던 복 있는 삶을 살겠습니다. 부모님 말씀 잊지 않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거를 우리 육남매에게 그렇게 가르치기를 원하셨던 부모님, 그 말씀을 잊지 않겠습니다. 다짐하고 왔어요. 거기 간다고 해가지고 우리 부모님이 계시진 않잖아요. 이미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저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생의 삶을 누리고 계신데 거길 가는 것은 내가 그 부모님의 말씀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모습을 우리 부모님이 천국에서 보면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런 마음으로 간 거죠. 그 다음날 4월 16일이 우리 세월호 참사 일어난 지 6주기 되는 해입니다. 날이지요. 그 유가족들 가운데 의인 교사, 학생들을 구원하려다가 결국 같이 순직하신 선생님, 그 어머니가 인터뷰를 하는데 오열을 하면서 그런 말을 해요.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잊혀져 가는 것이다. 그들은 잊혀지지 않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6년 동안에 단 하루도 울지 않은 날이 없고, 어떤 이는 6년 동안 약을 먹지 않으면 잠을 들지 못하는 지난 6년의 삶을 살아온 그 유가족들, 잊혀지지 않기를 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뿐인데 거기에다 대고 이런저런 이유를 대서 저주와 혐오의 말을 퍼붓는다고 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들이 그저 국민들에게 바라는 건 우리를 잊지 말아달라는, 잊지 않겠습니다. 당신들의 아픔과 슬픔을 우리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 말 한마디면 족한 거죠. 잊혀져 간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많은 공포심을 가져다 줍니다. 수많은 연예인들이 오늘날 뉴스에 나오기를 마약 중독에 빠져가지고 인생이 망가졌다. 요즘은 프로포폴 수천 번 수면 유도제를 맞아가지고 문제가 됐다. 알코올 중독에 빠져가지고 폐인이 됐다. 그런 뉴스들을 우리가 자주 보지 않습니까? 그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왜 그랬냐? 그들이 하는 말은 똑같습니다. 대중들에게 잊혀지는 게 무서웠다.
한때는 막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방송에 말이지 자기 이름, 얼굴이, 노래가 막 나왔는데 어느 날부턴가 자기가 잊혀질 때 그 두려움과 공허함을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저마다 사람들의 처한 상황은 다 다르지만 우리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그래서 잊혀가는 존재가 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서글픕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잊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재밌는 비유를 들었어요. 참새의 비유입니다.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 한 마리조차도 우리 하나님은 잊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문제를 좀 내볼게요. 앗사리온은 당시에 동전 화폐 단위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100원짜리, 500원짜리 동전 화폐인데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립니다. 그러면 한 앗사리온에는 몇 마리가 팔릴까요? 에이? 산수들을 못 하시는가 봐요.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립니다. 그러면 한 앗사리온에는 참새 몇 마리가 팔립니까? 2마리, 3마리, 2.5마리, 2.5마리는 너무 잔인해요. 이 살아있는 참새인데 머리를 두 쪽을 딱 짜게가지고 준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한 앗사리온에는 2마리가 팔리는 겁니다. 그러면 두 앗사리온에는 몇 마리가 팔려야 돼요? 4마리가 팔려야 되죠. 근데 5마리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냐? 한 앗사리온만 가져오면, 지금으로 하면 한 500원 정도 가져오면 참새 2마리를 줍니다. 이 시장 주인이. 그런데 두 앗사리온 1,000원쯤 내면 원래 4마리인데 한 마리를 덤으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5마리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또 하나 경제학 문제입니다. 덤으로 주는 상품은 아주 품질이 좋은 극상품일까요? 아니면 좀 품질이 떨어지는 상품일까요? 어떻게 잘 아십니까? 편의점 같은 데 가면 2+1 있잖아요. 가가지고 2+1 음료를 딱 샀는데 저도 처음엔 몰랐어요. 근데 거기다 덤으로 얹어주는 거 보니까 유통기한이 하루 남았어요. 하루. 보통 유통기한이 짧게 남은 것들을 덤으로 붙여 팔더라고요.
참새 5마리가 있는데 4마리는 극상품입니다. 아주 그냥 살이 토동토동 찐 아주 좋은 것들이에요. 근데 한 마리는 비실비실한 거예요. 얘는 따로 팔 수가 없어요. 사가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어차피 팔지도 못할 거 4마리 주면서 인심 쓰기 위해서 한 마리를 덤으로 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 한 마리 인정도 받지 못하고 존재감도 없고 무시받는 그 비실비실한 그 한 마리조차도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 시절에 동네에서 축구하잖아요. 아이들이 쫙 모이면 한 11명 이렇게 모였다 치십시다. 그러면 편을 나눠야 되는데 보통 이제 6학년 형들이, 축구 잘하는 6학년 형이 딱 대표가 돼가지고 가위바위보를 해가요. 이긴 사람이 먼저 한 사람씩 뽑습니다. 그 다음 진 사람이 또 한 사람 뽑고, 그러면 한 명씩 뽑다 보면 한 팀에 5명, 5명이 되고 나머지 한 사람이 남는 거예요. 양 팀에도 소속이 못 되는, 양 팀의 그 누구도 원치 않는 한 사람이 남은 거예요. 그 한 사람을 순우리말로 뭐라고 그래요? 깍두기라고 합니다. 깍두기. 이 깍두기는요, 아무데나 가도 됩니다. 별로 원치 않아. 쟤 오면은 헛발질만 하고 자칫해가지고 자책골을 넣어가지고 우리 골에다 넣는단 말이에요. 야, 너 가고 싶은 대로 가. 너 저 팀 가려면 가고 우리 팀 가려면 가고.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애예요. 이 깍두기 같은 인생은 그래서 자존감이 떨어져요. 저 팀도 나를 원하지 않고 저 팀도 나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냥 그렇게 잊혀져 가는 인생이라고 말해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깍두기 같은 인생, 별 볼 일 없어가지고 실력도 재주도 없어가지고 알아주지 않는 인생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처한 상황이 남들하고 비교해가지고 외모가, 실력이, 재정이 어떤 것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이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들에게 우리 지금은 재차 같은 의미인데 한 번 더 비유를 들어요. 자, 그 다음 말씀입니다. 7절 시작. 여기 보면 머리털까지 세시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혹시 머리털 수를 아십니까? 궁금하시면 오늘 가셔가지고 일주일 동안 머리털을 세보시고 다음 주까지 정확하게 세신 분에게 제가 맛있는 한우 고기를 사드리겠습니다.
나도 모르잖아요. 자기도 모르는 머리털 수를 우리 하나님은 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구체적인 문제들, 기쁨, 슬픔, 모든 희노애락의 문제들을 우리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시는 하나님인데 두려워하지 말라. 왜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냐 그 말이죠. 너희들이 참새보다 더 귀하지 않냐? 그 비실비실한 참새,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한 그 참새보다 너희들이 훨씬 더 귀하지 않냐 그 말이에요. 오늘 이 참새와 그리고 머리털을 비유를 들어서 예수님이 말씀을 시작한 이유가 있어요. 그 앞에 이유가 나오는데요. 4절 보세요. 4절. 시작. 너희들은 나의 친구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의 친구가 돼서 너희 곁에 늘 함께 할 건데 왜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몸을 죽이고는 아무것도 그 이후에 하지 못하는, 소위 말하는 세상 권세요, 사망의 권세요, 사탄의 권세. 왜 그런 걸 두려워하느냐? 그런 거 말고 이 땅의 삶뿐만 아니라 그 이후의 삶까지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을 오히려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오히려 신뢰하라고 하는 것이죠. 옛날 크라이빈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스크라이빈이라는 분이 캐나다가 고향인데 영국에 일이 있어 왔다가 고국으로부터 어머니가 중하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어머니 살려주세요. 그러면 내가 더욱더 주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첫 번째 온 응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와 평강이에요. 그렇게 기도하고 났더니 얼마나 큰 평강이 넘치는지요. 아, 기도의 힘이 여기 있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영감을 가지고 찬송시를 써 내려갑니다. 그게 우리가 잘 아는 제 짐 맡은 우리 구주예요. 제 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2절은 이렇게 되지요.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 아랠까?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하신 친구입니다. 우리의 약함을 아신단 말이에요. 우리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약함을 아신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께 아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위로와 평강이 넘칠 것이라 주님은 약속하는 것이죠.
그럼 이제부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졌으면 우리의 입으로 이제 시인하며 사는 거예요. 그 말씀을 오늘 예수님이 결론적으로 하시고 싶었던 것이죠. 자, 마지막 결론의 말씀입니다. 8절, 9절 시작. 아멘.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시인할 것이고 부인하면 나도 부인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어려운 상황이 올지라도, 특별히 오늘 본문은 당시에 종교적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자 할 때 박해했거든요. 그러나 그 박해 속에서도 끝까지 예수님을 시인하면 나도 인정하겠다는 것이고, 1999년도에 미국의 콜로라도 덴버시에서 콜럼바인 고등학교, 그곳에 두 명의 남학생이 마피아를 흉내내듯이 트렌치코트를 입고 총을 들고 와서 900발 이상을 난사합니다. 무차별 난사로 말미암아서 학생 12명이 죽고 교사 1명이 숨지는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살아남은 학생들을 통해서 들려진 이야기가 우리들의 마음을 찡하게 했는데, 그 중에 캐시 버넬이라고 하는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두 남학생이 총을 들이대면서 이 캐시 버넬 학생에게 물었어요. 너는 하나님을 믿느냐? Yes, I believe in God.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그랬더니 이 두 남학생이 비웃으면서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하나님은 없어. 그때 여학생이 한 번 더 얘기합니다. 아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다. 너희들도 하나님의 길을 따라야 한다. 그때 그러면 너 그렇게 좋은 하나님한테 가라. 그러면서 그 여학생의 총을 난사합니다. 수많은 학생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캐시 버넬은 그렇게 순교하게 된 것이죠. 거기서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 이야기가 살아남은 학생들의 입을 통해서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몇몇 학생들이 모여서 그를 추모하기를 시작합니다. 티셔츠를 만들어가지고 여기에다 써가지고 Yes, I believe in God. 그렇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처음에 두세 명이 시작한 그렇게 추모 기도의 모임이 나중에는 2,500명까지 불어납니다. 어른들도 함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콜로라도 전역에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납니다. 한 소녀의 그 고백 한마디, Yes, I believe in God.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고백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죠. 다니엘서 4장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의 형상을 금신상으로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에게 강제로 절을 하게 만듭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친구는 절할 수 없었죠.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절을 안 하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을 부릅니다. 아끼는 젊은이였거든요. 야, 너들 왜 절을 안 해? 너 절 안 하면 너네들도 다른 사람들처럼 저 풀무불에 던져가지고 다 죽게 될 거야. 겁을 줍니다. 그때 세 친구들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왕이시여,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그 풀무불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것이고 왕의 손에서도 우리를 건져내어 주실 것입니다. 이 고백도 멋있는데 그 다음 고백이 더 멋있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에게 절할 수 없으며 왕의 신상에 절할 수 없나이다. 여러분, 이게 쉬운 결단 아닙니다. 지난 몇 개월 그 코로나 위기에 그 공포 가운데서도 믿음이 약해졌니 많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이런 세태에 지금 당장 그 고백을 철회하지 않으면 풀무 가운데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그런데 이 세 명의 젊은이들은 눈 하나 깜짝 않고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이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치밀어 오른 것이죠. 야, 저 세 명 다 풀무불에 던져버려라. 던지는데 그냥 던지지 말고 평소보다 온도를 7배 올려라. 7배. 더 뜨겁게. 화가 나가지고 말이죠. 그래서 관리자들이 풀무불의 온도를 7배로 올립니다. 그리고 그 세 명을 던지는데 얼마나 뜨겁게 올렸는지 그 세 명을 던져넣던 관리자가 불타 죽어요. 근데 세 명이 풀무불에 빠진 다음에 느부갓네살이 깜짝 놀라가지고 사람들을 부르, 야야, 가만있어 봐. 이게 무슨 일이야? 아까 세 명 던지지 않았냐? 예, 맞습니다. 아까 세 명 던졌는데요. 야, 그런데 내 눈에는 네 명이 보인다. 네 명이. 또 한 사람은 누구냐? 신의 아들의 형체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는 불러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오너라. 그들이 풀무불 바깥에 나왔는데 보니까 머리털 하나 그을림이 없이 아무런 상처가 없이 깨끗해서 나오게 된 것이죠. 도대체 느부갓네살 왕이 보았던 신의 아들의 형체를 가지고 있던 그 한 사람은 누구냐고 말이죠. 성서학자들은 100이면 100, 그분은 예수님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뜨거운 인생의 풀무불을 만나게 될지라도 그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을 버리지 마십시오. 지금 나의 상황이 아무리 답답하고 속상해도 하나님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만이 최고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 고백만 시인할 수 있다면 우리 주님이 기억하시고 여러분에게 큰 은혜와 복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